함께 기도하심으로 우리 새벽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기며 또한 그 말씀을 붙잡고자 주님의 뜻을 알고자 또한 오늘도 우리가 행해야 할 바를 깨닫고자 이 시간 나아갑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그 풍성한 은혜를 오늘 이 새벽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에 우리의 마음밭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고 그것으로 다시 한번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아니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재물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서 우리의 삶을 어때야 하는지, 당연히 하늘 천국, 그 하늘의 복음을 듣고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늘나라에 가는 것도 있겠지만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삶, 그 삶은 어떤 삶이어야 하고 또한 이 땅 가운데 그 천국의 복음, 그 천국을 맛볼 수 있는 유일한 길들을 계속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이 재물에 대한 이야기에 이어서 오늘 말씀 가운데 중요한 단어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염려입니다. 뭐 물질적인 염려, 건강에 대한 염려, 우리 삶에 대한 염려, 모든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염려라는 것 그냥 쉽게 얘기해서 걱정이겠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인간적인 그러한 염려와 걱정, 의식주에 관한 염려도 오늘 이야기하고 계시고, 그 염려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방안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것, 그리고 어떻게 해결하고 어, 무슨 방법으로 우리가 살아갈까, 그런 것들을 고민하는 것들이 다 염려겠죠. 그러나 그 모든 문제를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다 해결할 수 없고, 그냥 어떤 것들은 해결이 되고 어떤 것들은 해결하지 못한 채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 어떻게 보면 인간은 감정적이고 또한 정신적인 어, 동물이기 때문에 그러한 염려가 되면 기쁜 것이 아니라 어, 너무나 이렇게 아파하고 슬퍼하고 그리고 좌절하기도 하고 그 실패감에 또 넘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순간들이 있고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염려해서 뭐 기분이 좋아졌다, 염려해서 내 일이 잘 되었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만이, 이거 오늘 나와 있지만 공중에 있는 새들, 그리고 세상에 뭐 꽃들과 새들과 그 다음에 들풀과 예수님께서 얘기하시는 자연 만물들은 염려하지 않습니다. 염려라는 단어는 오직 인간만에게 쓰는 단어겠죠. 동식물들은 그러한 염려가 있을 수가 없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어진 환경 그대로 살아가는 삶. 그런데 그 자연에 여기서 중요한 것이 그 자연보다 그 동물들보다 동식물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인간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귀하게 여기신다 라는 것, 우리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들보다 그 자연에 있는 그 애들보다 너희들이 더 귀하다. 그러므로 너희의 염려할 것, 너희들이 쓸 것, 너희들이 고민하는 것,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는 모든 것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 대신 무엇을 구해야 하느냐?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그 의로움을 구해야 한다. 어떤 의로움일까요? 여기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반대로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마음, 그 뜻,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코자 하시는 그 마음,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고 계시는 그 아버지의 뜻을 꺾지 마십시오. 그대로 행하여 주시옵, 주시고 그 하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그 축복 속에서 사는 거잖아요. 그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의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내 가정 가운데, 내 일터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를 너무나 존귀하게, 이 세상 가운데서 가장 존귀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주님께서 다스리시고 채우시고 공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간구하고 먼저 구하는 삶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니 그것을 기억하시고 나라는 존재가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보다, 내가 문 밖에 나가서 보이는 그 꽃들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는 기억, 그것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시며 오늘 하루도 그분의 채우심과 공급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